여러분 안녕하세요. 스포츠큐브의 이승용입니다. 제가 템파베이 시리즈를 취재를 하면서 현장에서 가장 많이 나온 얘기 중에 하나가 템파베이 시리즈가 끝나면 16경기를 남은 시점에서 선발 투수 로테이션의 조정이 있지 않을까 하는 이야기들이 이제 현지 기자들 사이에서 많이 나왔습니다. 몬토요 감독도 어느 정도 인정한 부분이었고 경기 전 인터뷰나 경기 후 인터뷰에서도 몬토요 감독이 충분히 선발 투수의 로테이션 조정이 있을 수 있다. 하지만 아직은 거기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려줄 수는 없다. 요 정도까지는 몬토요 감독이 이제 얘기를 해줬습니다. 그렇다면 16경기가 남은 현 시점에서 토론토가 선발 투수 로테이션을 다시 조정하려는 이유는 뭘까요? 가장 큰 이유는 아마도 로비레이한테 있을 겁니다. 로비레이가 와일드카드전에 선발 투수로 나와야 한다는 전제 하에 선발 투수 로테이션 조정이 있을 수 있겠고요. 마노아의 체력 안배, 요것도 하나의 변수로 작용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다가 하나가 더 더해지면 이제 류현진 선수의 휴식일이라든지 류현진 선수의 이 로테이션 등판 일정 조정, 요거까지 해서 이 세 가지가 가장 큰 이유가 될 수 있을 텐데요. 제가 본격적인 이야기를 시작하기에 앞서서 최근 류현진 선수의 등판 일정에 대해서 4일이 나쁘다, 5일이 좋다, 감독과의 트러블이 있는 것 같다, 여러 가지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현재 토론토 입장은 저는 이거라고 봐요. 류현진 선수는 토론토에서 2천만 달러를 받는 연봉을 가장 많이 받는 투수입니다. 에이스이냐 아니냐의 논란을 떠나서 현재 토론토 로테이션의 가장 큰 중심축을 맡아주어야 하는 선수고요. 베테랑 투수인 거는 분명합니다. 토론토가 조지 스프링어와 류현진에게 약간 overpay다라는 비난을 들으면서까지 그 정도의 돈을 지불하고 데려온 이유 중에 하나는요. 류현진과 조지 스프링어가 가지고 있는 경험을 어린 선수들에게 전해주자, 이 플레이오프 DNA를 어린 선수들에게 전해주자, 그런 목적도 있었습니다. 이 이야기를 왜 하냐면 4일 휴식보다 5일 휴식이 더 좋고 5일 휴식에 나온 류현진이 더 잘 던지는 걸 알더라도 류현진 선수가 2천만 달러를 받는데요. 나머지 4명 선발 투수의 연봉 총 합이 2천만 달러가 안 됩니다. 베리오스, 레이, 메츠, 그리고 마노아까지. 메츠의 이번 시즌 연봉은 520만 달러, 로비레이의 이번 시즌 연봉은 800만 달러, 베리오스의 이번 시즌 연봉은 610만 달러, 그리고 마노아의 이번 시즌 연봉은 57만 달러입니다. 총 연봉을 합치면요, 1987만 달러가 돼요. 류현진 선수의 2천만 달러보다 3만 달러가 적습니다. 그러면 토론토 입장에서는 류현진 선수 본인이 못 던지겠다, 등판 조정을 해달라라고 요청하지 않는 이상 토론토는 류현진 선수가 계속 5경기마다 나와주기를 바라는 입장이에요. 그럴 수밖에 없는 입장이고요. 자, 이 이야기는 계속하면 끝이 없는데 토론토가 물론 류현진 선수에게 충분한 휴식 기간을 주면 더할 나위 없이 좋겠지만 토론토가 봤을 때는 가장 많은 연봉을 받는 류현진 선수가 4일을 쉬었을 때보다 5일을 쉬었을 때 결과가 더 좋은 거는 사실이지만 그렇다고 해서 토론토가 류현진 선수 등판 일정 조정을 위해서 로테이션을 막 바꿀 수는 없는 일이거든요.
에인절스를 보시면은 정답이 나옵니다. 에인절스는 이번 시즌 굉장히 잘하고 있습니다. 에인절스는 사실 이번 시즌 지금보다 성적이 더 좋아야 된다고 제가 생각을 하는데, 저는 에인절스의 이번 시즌 부진 중에 하나가 5할 승률을 기록 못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오타니를 위해서 선발 로테이션을 희생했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해요. 다른 선발 투수들의 등판 간격이 굉장히 일정하지 못했죠. 선발 투수 같은 경우는 마노아도 옛날에 저희와 인터뷰할 때 얘기했지만 자기가 다음 선발이 언젠지 알고 거기에 따라서 루틴대로 준비를 해서 몸을 만들어 가야 되는데 그거를 못하는 거죠. 에인절스의 나머지 투수들이 오타니의 일정에 맞추기 위해서 나머지 투수들이 그거를 못하게 되기 때문에 로테이션에 있는 다른 선발 투수들은 자기들이 언제 정확하게 등판을 하는지 모릅니다. 에인절스 같은 경우는 화요일에서 목요일 사이 오타니의 상태에 따라서 보통은 이런 식으로 저희가 알고 있잖아요. 오타니가 오늘 등판할 수도 있고 내일 등판할 수도 있고 오타니의 등판이 갑자기 취소되기도 하고 그런 거에 따라서 계속 등판 일정이 조정되고 들쑥날쑥 하다 보니까 에인절스 선발 투수들이 상대적으로 힘든 시즌을 보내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토론토 입장에서는 그렇게까지는 하지 않겠다는 결정을 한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 문제로 많이 다투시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현장에서 제가 본 바로는 류현진 선수도 토론토 구단도 사이에 전혀 문제가 없고, 토론토 구단도 류현진 선수의 의견을 최대한 존중하려고 하고, 류현진 선수도 큰 이상이 없고 몸에 큰 문제가 없는 이상 굳이 토론토한테 등판 일정을 조절해달라 라고 부탁하지 않으려고 하는 모습이 제가 느낀 거예요. 저는 여기에 양쪽 다 사적인 감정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번 등판 일정 조정에 대해서 얘기를 드리기 전에 제가 좀 서론이 길었는데, 제가 이제부터 하는 얘기는 류현진 선수 때문에 바뀐 것도 아니고 류현진 선수의 4일 5일론이 이렇게 논란이 되고 일이 커지니까 토론토가 그래서 바뀌는 것도 아니고, 시즌 남은 2주를 앞두고 토론토로서는 어떻게 하면 플레이오프에 갈 수 있을까? 그리고 플레이오프에 가게 된다면 어떻게 하면 최고의 결과를 낼 수 있을까? 이 고민 끝에 등판 일정 조정이라는 이런 결정을 내리게 되는 것으로 저는 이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분이 오해가 없으셨으면 좋겠고요. 특히 팬분들끼리 싸우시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이제 등판 일정 조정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건데요. 현지에서 나오는 가장 유력한 설은 미네소타와의 시리즈 첫 경기에 류현진이 나오고 두 번째 경기에 스티븐 매츠가 나온 다음에 세 번째 경기쯤에 불펜 데이를 하던지 스트리플링이 나올 것이다. 그렇게 해서 미네소타와의 시리즈를 마무리하고 마노아가 하루 추가 휴식일을 받은 다음에 템파베이와의 그 시리즈 1차전서부터 마노아가 나와서 템파베이와의 시리즈는 요번 홈에서의 시리즈랑 같이 마노아, 베리오스, 로비레이 순으로 나올 거다. 요게 현지에서 이제 예측한 가장 유력한 등판 조정 가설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토론토가 얻는 거는 뭐냐? 마노아는 이번 시즌 템파베이를 상대로 3번 등판해서 2승 1패 평균 자책점 0.96을 기록 중이에요. 마노아가 이번 시즌 가장 강한 상대가 템파베이입니다. 그래서 템파베이를 상대로 2승 1패 평균 자책점 0.96을 기록 중인 마노아고요. 그래서 마노아가 다시 한번 템파베이전에 나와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베리오스 역시 템파베이를 상대로 패배를 하긴 했지만 나쁘지 않은 모습을 보여줬고요. 로비레이 역시도 템파베이를 상대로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로비레이 같은 경우 이번 시즌 템파베이를 상대로 5경기에 나와서 34이닝을 던졌고요. 평균 자책점이 1.85입니다. 그래서 마노아랑 로비레이를 내세워서 템파베이와의 시리즈도 확실히 잡으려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 토론토입니다. 그리고 마노아 같은 경우는 지난 시즌 같은 경우에 팬데믹으로 마이너리그가 다 취소가 되면서 사실상 제대로 된 투구를 할 데가 없었어요. 형과 창고에서 이제 투구 연습을 하는 게 전부였고, 그 전에 선발 투수 경험이 있다고는 하지만 대학에서도 선발과 불펜을 오가면서 한 시즌에 지금처럼 이번 시즌처럼 많은 이닝을 던진 시즌이 아직까지 없는 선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토론토는 마노아의 call-up을 계속 미뤘던 거고요. call-up이 되고 나서도 마노아의 이런 이닝 관리라든지 여러가지 체력 관리, 투구수 관리를 해주고 있는 겁니다. 저번 템파베이전에서 8이닝까지 던지면서 공을 좀 많이 던졌죠. 그렇기 때문에 토론토는 지금 마노아를 로테이션에서 한번 거르거나 그러는 것보다는 하루 추가 휴식일을 주면서 마노아의 어깨를 조금 더 쉬게 하려는 그런 목적을 가지고 지금 로테이션 조정을 하고 있는 겁니다. 또 다른 이유인 로비레이 같은 경우는요, 이 템파베이와의 시리즈를 확실히 이기고 나면 그 다음에는 다시 미네소타와의 4연전입니다. 류현진과 스티브 매츠는 미네소타와 두 번 연속으로 대결하고요. 로비레이, 마노아, 그리고 베리오스는 두 번 연속으로 템파베이와 대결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돼서 이제 마지막 주가 되면 만약에 일요일에 한번 쉬고 월요일부터 마노아를 넣는 게 기정사실이 된다 그러면 류현진 선수는 미네소타전 두 번을 등판하고 나서 양키스전에 등판을 하게 됩니다. 양키스전 등판 순서가 로비레이, 류현진, 그리고 스티브 매츠가 되는데, 토론토 선수들 중에서 양키스를 상대로 가장 잘 던지고 있는 투수가 류현진입니다. 자, 양키스전에 왜 로비레이랑 류현진이랑 나오냐? 자, 토론토는 딜레마가 있어요. 토론토는 현재 페이스를 봤을 때 로비레이가 와일드카드전에 나오는 게 맞습니다. 근데 로비레이가 이번 시즌 상대 팀으로 만났을 때 가장 고전한 팀이 필라델피아예요. 하지만 필라델피아는 이제 더 이상 만날 필요가 없으니까 생각할 필요가 없고, 그 다음으로 고전한 팀이 양키스예요. 그리고 로비레이 같은 경우는 토론토 홈에서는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양키 스타디움에서는 평균 자책점이 7.71입니다. 그러면은 현재 페이스를 봤을 때 로비레이가 와일드카드전에 나가는 게 맞아요. 토론토에서 가장 잘 던지고 있는 선발 투수니까. 근데 만약에 와일드카드전이 양키스를 상대로 양키 스타디움에서 열린다?
이러면 토론토가 조금 고민이 되겠죠. 가장 잘 던지는 투수가 로비레이가 맞는데 양키 스타디움에서 양키스를 상대로는 로비레이가 7점대 투수예요. 그러면 토론토는 누구를 내야 될지 고민이 되게 되죠. 그래서 토론토는 로비레이 컨디션 점검차 로비레이를 한 번 더 양키스랑 만나게 하는 겁니다. 로비레이가 마지막으로 양키스를 만난 거는 5월 이전입니다. 로비레이는 그 이후로 3달간 양키스를 만나지 않았어요. 그래서 토론토가 로비레이를 토론토 홈에서 양키스를 상대로 한번 출전을 시켜서 로비레이가 여전히 양키스를 상대로 약한 모습을 보이는지 아니면 최근에 이 페이스가 좋았던 로비레이가 양키스를 상대로 강한 모습을 보이는지 그거를 보고 판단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긴다는 거죠. 충분한 기간이 있고, 그리고 로비레이랑 류현진이 연속으로 나오게 된다면 로비레이도 류현진도 5일에서 6일 정도 휴식을 취하고 와일드카드전에 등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양키스를 상대로 토론토가 경기를 해야 된다. 와일드카드 경기를 양키 스타디움에서 양키스를 상대로 해야 된다. 그럼 이번 시즌에 양키 스타디움에서 가장 잘 던진 투수가 누구냐? 류현진입니다. 류현진은 양키스를 상대로 2승 0패, 평균 자책점 1.88을 기록 중이에요. 4경기에 등판해서 2승 0패, 평균 자책점 1.88을 기록 중입니다. 마지막 양키 스타디움 원정에서도 류현진 선수가 6이닝 무실점을 기록했죠. 그래서 양키 스타디움에서 양키스를 상대로 이번 시즌 리그에서 가장 잘 던진 투수는 류현진입니다. 양키스를 상대로 한 첫 번째, 두 번째 경기에 로비레이랑 류현진을 등판을 시켜서 결과를 보는 거죠. 류현진은 여전히 양키스를 상대로 강한지, 로비레이는 여전히 양키스를 상대로 약한지, 이게 중요합니다. 여러분, 이게 왜 중요하냐면 이런 로테이션을 짠 또 다른 이유가 있어요. 로비레이, 류현진, 스티브 매츠 순으로 양키스 시리즈에 등판을 하는데 그렇게 되면 토론토의 좌완 3인방은 시즌 마지막 시리즈인 볼티모어전에 등판하지 않습니다. 자, 볼티모어는 또 어떠냐? 볼티모어는요, 토론토의 좌완 3인방을 상대로 무지막지한 팀입니다. 볼티모어는요, 이번 시즌 토론토의 좌완 3인방을 상대로요, 스티브 매츠는 볼티모어전 3경기에 등판해서 15이닝 평균 자책점 6.0, 로비레이는 볼티모어전 3경기에 등판해서 15와 3분의 2이닝 평균 자책점 4.02, 류현진은 볼티모어전 5경기에 등판해서 26과 3분의 2이닝 평균 자책점 5.40. 토론토 좌완 3인방 모두 볼티모어전에만 나가면 정말 처참한 결과를 기록했습니다. 토론토 입장에서는 마지막 시리즈라도 이때까지 만약에 와일드카드에 누가 나온지 결정이 안 된다면 볼티모어를 상대로 마지막 시리즈를 sweep하거나 winning 시리즈를 만드는 게 정말 중요하거든요. 저번 볼티모어 원정에서는 타격이 살아나서 3승 1패를 하긴 했지만 요번에도 타격이 살아난다는 보장이 없어요. 그러면은 로비레이, 류현진, 스티브 매츠가 볼티모어전에 나가게 되면 와일드카드전에 나가야 된다 뭐 그런 걸 빼고서 류현진, 스티브 매츠, 로비레이가 볼티모어전에 나가게 되면 좌완 3인방의 볼티모어 상대 평균 자책점이 5점대가 넘어요. 토론토는 그렇게 할 수 없는 입장이기 때문에 양키스전에 좌완 3인방을 다 몰아넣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 이야기 드리는 이런 여러 가지 이유들이 단 한 가지 이유만 작용하는 게 아니고 이 모든 복합적인 이유들을 다 살펴봤을 때 토론토 입장에서는 로비레이, 류현진, 스티브 매치 순으로 양키스와의 시리즈에 등판하는 게 가장 이상적이고, 그리고 볼티모어와의 시리즈는 일단은 마노아와 베리오스가 나오고 마지막 경기는 상황에 따라서 다시 스트리플링이나 불펜데이로 돌릴 수 있는 그런 상황을 만드는 게 토론토 입장에서 가장 좋아요. 그렇게 되면 토론토는 와일드카드에 진출하고 나서 와일드카드 상대가 누군지를 보고 선발 투수를 결정할 수 있습니다. 저는 여기서 무조건 뭐 류현진이 된다, 류현진이 에이스다 이거를 주장하는 게 아니고요. 상대가 보스턴이면 생각할 것도 없습니다. 상대가 보스턴이면 펜웨이에서 하든지 토론토에서 하든지 생각할 것도 없어요. 로비레이가 나가면 돼요. 상대가 보스턴이면 무조건 로비레이가 나갑니다. 그리고 마노아가 스탠바이를 할 수는 있죠. 토론토 선발 로테이션에 있는 5명의 투수들 중에 보스턴을 상대로 가장 잘 던진 투수가 누구냐? 마노아예요. 로비레이가 선발로 등판을 하고 만약의 사태에 대비해서 마노아가 스탠바이를 하고 있으면 됩니다. 그래서 로비레이랑 마노아 스탠바이, 그리고 불펜으로 보스턴전에 투입을 하겠죠. 자, 여기서 변수가 생기는 상황은 양키스랑 만났을 때입니다. 와일드카드에서 양키스를 만난다? 그러면은 이제 류현진이냐 로비레이냐를 두고 고민을 해야겠죠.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마지막 양키스와의 시리즈 첫 경기에서 로비레이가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한다는 전제 하에 토론토의 시나리오는 이거라고 생각을 해요. 보스턴을 만나면 홈이든 원정이든 무조건 로비레이 선발에 마노아 스탠바이. 그리고 양키스를 만나게 된다면 로저센터 경기라면은 로비레이가 선발이고요. 양키 스테디움 경기라면은 류현진이 선발로 나가고 마노아나 다른 투수들이 스탠바이를 하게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이게 또 중요한데요. 류현진 선수는 로저센터에서 지금 이번 시즌에 5경기 27이닝을 던져서 평균 자책점이 6.33이에요. 양키 스테디움에서는 평균 자책점이 1.59밖에 안 됩니다. 로비레이 같은 경우는 반대의 결과를 보여주고 있어요. 로비레이 같은 경우에는 양키 스타디움에서 평균 자책점이 7.71, 하지만 로저센터에서는 평균 자책점이 1.32입니다. 경우의 수가 4개가 나오죠. 보스턴이랑 한다, 홈이냐 원정이냐, 양키스랑 한다, 홈이냐 원정이냐, 이렇게 경우의 수가 4개가 나오는데 그 경우의 수 4개 중에 3개는 로비레이가 선발이고요. 경우의 수 4개 중에 1개는 류현진이 선발인 그런 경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토론토로서는 더욱더 이번 선발 로테이션을 한번 틀어서 조정을 한 다음에 로비레이랑 류현진이 양키스 시리즈에 나오고 볼티모어 시리즈까지 쉬고, 볼티모어 시리즈에서는 우완들로만 내보내고, 그렇게 해서 류현진이 나오던 로비레이가 나오던 최소한 5일 혹은 6일 정도 휴식을 취한 다음에 와일드카드에 나올 수 있게 세팅을 하는 게 현재 토론토의 계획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와일드카드가 확정된 게 아니기 때문에요. 매 시리즈, 지금 남아있는 매 시리즈에 최고의 결과를 낼 수 있는 투수들을 내보내야 돼요. 템파베이의 최고의 결과가 누구냐? 로비레이랑 마노아죠. 미네소타 그리고 양키스 상대로 최고의 결과가 누구냐? 류현진이 나가야죠. 이번 시즌 양키스를 상대로 가장 잘 던진 투수가 류현진이면 최근 류현진이 얼마만큼 부진을 했건 최근 류현진 모습이 얼마만큼 흔들렸던 건 상관없이 이번 시즌에 그리고 작년 시즌 말부터 류현진은 양키스만 만나면 잘 던졌다. 그러면은 마지막 1승이 정말 간절한 시점에서 양키스를 상대로 누가 나가야 되냐? 류현진이 나가야죠. 자, 오늘은 이제 토론토의 이 선발 투수 등판 일정 변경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아마 자세한 내용은 토론토와 미네소타 2차전 경기 전 브리핑이나 경기 후 포스트 인터뷰에서 몬토요 감독이 발표를 할 것 같아요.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하고요. 저는 지금까지 스포츠큐브의 이승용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